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laughs> 아, 반갑습니다.
예.
아, 돌을 참 많이 소장하고 계시는데요.
예.
야, 이 돌을 이렇게 좋아하시게 된 뭐 이유가 있을까요?
제가 정확하게 한 거는 81년도에 대학교 1학년 때 그 교환과목 교수님이 이 수석을 하셨어요.
어, 예, 어, 음,
그래갖고 우연찮게 강좌를 듣고 점촌을 따라가게 된 게 그 수석을 접하게 된 계기가 돼갖고 여태까지 하고 있습니다.
예, 한 40년 가까이 됐네요.
예, 예.
돌을 이렇게 가까이 하시다 보니까 어떤 매력이 있던가요?
보는 즐거움이 있고 찾는 즐거움이 있고, 그다음에 와갖고 또 돌을 보면서 나름 생각하면서 즐기는 감정이 있으니까 그래서 돌을 계속 좋아하는 것 같아요.
어, 음,
처음 접하게 된 돌이 요 돌입니다.
예. 아, 그래요?
이건 십자가인데 이게 이거 보면은 한자로다가 일심이라고 써놨거든요.
<laughs> 예,
이게 80년도 10 몇 월 달로 해놨을 거예요. 그 도루코 칼로다가 이 자대를 만들었어요. 그때 기억을 합니다. 아직까지도.
예.
참 저하고 인연을 맺게 된 게 바로 요 돌입니다. 여자친구를 생각하면서 일심이라고 적었거든요. 제 옆에서 오래 있었죠. 그러니까. <laughs>
<laughs> 색감이 참 특이한 이런 돌들이 보이는데요. 이 돌은 어디에서 이렇게 탐색을 하신 거예요?
영양에서 탐색을 많이 했습니다.
이건 뭐라고 부르세요?
용피석이라고 부릅니다.
아, 용피석이라고
용 껍데기 닮았다 해갖고 용피석이라고 부르고 있어요.
왜 용피석이라고 부를까요?
제가 참 이 돌을 봤을 때 수석으로 가치가 있고 성분이 제가 보기에 거의 호피 성분이거든요. 그래서 호피 성분이갖고 그 무차수석에 호피다 하고 올리니까 거기서 이제 토론을 하게 됐어요.
예,
이건 호피가 아니다 하는 사람이 반.
예, 어,
제가 보기에는 호피 성분인데, 그래갖고 이거를 어떻게 할까 하다가 여기 보시면은 이런 뱀 껍질처럼 이렇게 닮아 있어요.
예, 어, 예,
이렇게. 그래갖고 아, 이거는 뱀 껍질보다는 사피보다 용피가 낫다.
음, 어, 어.
그래갖고 이름을 처음으로다가 용피석이라 해갖고 무차수석에 올렸습니다.
용피석의 창시자라고도 할 수가 있겠네요.
명명자라고 할 수 있죠.
아, 용피석은 어떤 특징을 갖고 있을까요?
<laughs> 예.
다른 돌에 비하고 강도가 있으니까 사실 무게감이 엄청납니다. 형성된 모암에서 달리 어디 부닥치고 깨지고 해갖고 어떤 다른 형태의 그 형을 만들기가 힘듭니다. 왜 그러냐면은 구름에서 다른 돌하고 부닥쳤을 때 다른 돌이 깨지고 이게 안 깨지거든요.
어, 예, 어,
그리고 또 이게 이 용피석의 특징이 뭐냐면은 이 인장력이랄까, 이 끈끈하게 물고 있는 돌에 강한 것도 강한 거지만 그런 성분 때문에 잘 깨지지가 않아요.
예, 어,
이 어떤, 그러니까 이런 형상을 만난다는 거는 아주 귀하게 본 거고, 일반적으로 이렇게 이것처럼 표피, 피부 색감을 즐기는 게 용피석이거든요.
음, 음, 어,
사실 이렇게 나오기는 좀 힘들죠.
예. 석질이 강하고 인장력이 강하기 때문에 이것이 어떤 그 무령을 갖춘다든지 이러기가 어려운 그런, 예, 특징을 갖고 있다는 말씀이시잖아요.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색상이 붉은 색상도 있고 아주 특이해 보이는데 이거 어떤 느낌으로 감상을 하세요?
곰탱이 같은 저의 얼굴 자화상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게.
아, 예. 아, 수마도 아주 반들반들하게 매끈매끈하게 수마가 참 잘 형성이 되었네요.
예. 제가 용피석 중에 많이 아끼는 놈입니다. <laughs> 저 이 강질의 돌에 이렇게 수마가 되고 이런 아름다운 색상을 가지고 있다는 거는 그 용피석만의 매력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 예. 음,
이게.
예. 지금 여러분께서는 용피석을 보고 계시는데요. 아, 참 색감이 참 아름답죠? 예, 신기하게 다가오는 그런 작품인데,
저는 이 용피석에 애착을 많이 갖고 있는데, 옛날 수석하신 분들은 오석 검은 계통을 돌을 좋아하셨는데, 지금은 칼라 시대에 맞아갖고 사람들이 컬러풀한 돌도 좋아하니까 거기에 호응을 하다 보니까 이 돌이 매력을 갖게 됐어요.
예, 어,
이 컬러풀한 색깔에.
아, 예,
그리고 석질이 우선 강하고, 강한 대신에 어떤 향은 잘 안 나옵니다.
음, 음,
수석을 오래 하신 분들 보면은 이 돌에 기운이 있다고 그러거든요. 그 중에서 좋은 기운이 있고 나쁜 기운이 있습니다.
어, 예, 예,
그런데 그 나쁜 기운을 어떻게 쫓냐면은 이 붉은 색감이 사람들한테 좋은 힘을 주거든요. 돌에 나쁜 기운을 물리칠 수 있다 하여 퇴마석이라고 부르고 있어요.
어, 예,
돌을 하시는 분들은 붉은색 돌을 한 점씩 소장하시면은 나쁜 기운을 다 내쫓을 수가 있어요.
예.
이 작품은 어떠한 작품인가요?
이게 계혈석이라고 합니다. 닭피의 색깔을 담았다 해갖고 계혈석이라 하는데, 보통 중국에서 황실에서 도장을 만들 때 이 계혈석 갖다 만든다 하거든요.
예.
이 성분이 옥이에요.
어,
옥성분입니다.
예,
예, 중국에서도 나지만 우리나라에서도 귀하게 몇 군데에서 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예, 어,
우연찮게 제 손에 소장을 하게 됐는데, 이건 국내산 계혈석입니다.
예. 모암 좋고 수마가 잘 형성된 목문석이 한 점 보입니다. 이 돌 어디서 탐석을 하셨어요?
예, 인제 내린천에서 했습니다.
아,
제일 좋은 애장석 1호입니다. 새 모자가.
아, 아, 그렇습니까?
<laughs> 예.
어떻게 새 모자가 나와요?
새 모자가 이 설명을 좀 드릴게요. 여기에 엄마, 애기가 등에 업고 있죠.
음, 음, 어,
그 다음에 엄마가 있고 애기를 안고 있고, 그 다음에 엄마가 있고 애기를 업고 있고.
어,
그리고 또 어머니 하면은 그 일반 상징이 가슴 아닙니까?
음, 예, 예,
젖가슴. 그렇듯이 여기에 그림을 보면은 어머니의 젖가슴이 이렇게 그려져 있어요.
아,
그래야 이 보면서 이야기 스토리를 느낄 수 있으니까 한참 보면서 즐기는 돌입니다.
예. 상당히 큰 돌이 한 점 보이는데요. 어디에서 탐석을 하신 거예요?
청송 파천에서 나온 갈비석이라고 합니다.
아, 이게요.
예, 예.
어떤 느낌으로 좀 보고 계시죠?
예. 요거는 곰 두 마리가 서로 안고 있는 그런 형상으로다가 감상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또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습니다.
음, <laughs>
<laughs> 요돌은 그 인제 살구미라는 데가 있습니다.
아, 예,
그래서 그 내린천 마지막 줄기자 소양강 상류택이죠.
예.
거기서 탐색을 했는데, 여기에 나무 줄기로 이렇게 나와 있고, 이런 식으로 이 꽃이 색상이 노란 거는 이게 이 돌 자체 이름이 산수유 꽃돌이라고 그래요.
어, 대작의 작품인데도 수마가 좀 매끈매끈하게 잘 형성이 되었고요. 노란 꽃들이 활짝 피어 있네요.
이게 청송 파천에서 나왔거든요. 처음 이 돌을 보고
음,
갖고 나오지는 못하고 잠을 못 자는 겁니다.
아, 예,
그거를 안 그 친구들이 도와줄게 하면서 네 명이서 이거를 가져다가 집에 갖다 놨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잠을 푹 자요. <laughs> 이 안에 사실 변화가 좋은데 이 안에 그 관통이 8개 있어요.
<laughs> 손에 드시고 있는 건 어떤 돌이세요?
예, 청송하면은 그래도 대표적인 게 화문석 꽃돌 아닙니까?
예, 예.
예, 보통 꽃돌은 광산서 채취해 갖고 그 연마를 해서 감상을 하는데 자연석 꽃돌이 나옵니다.
음, 예. 아, 예.
이게 흑국인데 이런 식으로다가 모함이 이런 식으로 그림이 나오거든요. 근데 우연찮게 이렇게 잘생긴 자연석 국화석을 찾게 됐어요.
예. 아, 예. 이건 가공하지 않은, 연마하지 않은 자연 본래의
예, 자연 본래의 꽃돌. 청송이니까 이런 걸 탐색하게 되네요.
아, 예. 앞으로 어떤 계획을 갖고 계시는지요?
모든 수석인들의 꿈이겠지만은 개인 전시실을 갖는 겁니다. 저 또한 이 갤러리를 열어갖고 여러분들과 이 좋은 돌을 같이 공유하고 싶습니다.
아, 예. 예.
그게 꿈입니다.
예. 그 꿈 꼭 이루어지시기를 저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귀한 작품을 감상할 수 있었는데요. 예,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애석 생활을 어떻게 하실 생각이세요?
더도 덜도 말고 지금처럼만 했으면 좋겠습니다. 건강히 허락하는 한까지 그 애석상을 즐길 생각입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